요즘 상황이 렌트하기도 애매하고 집을 사는 것도 애매하고 이도 저도 하기가 정말 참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햇빛이 들어서 날씨가 좋은 줄 알았는데 나가보니까 굉장히 스모키하더라고요. 요즘에 기가 안 좋은데 여러분들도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에 주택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요즘 상황이 제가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내가 만약에 지금 이민을 와서 가족들을 데리고 가족들을 데리고 오는 상황입니다. 좀 더 힘든 상황이죠. 가족들을 데리고 아이들을 데리고 이민을 왔을 때 여기 렌트를 해야 되는데 집을 사거나 그럼 뭘 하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해봤을 때, 야, 정말 렌트하기도 애매하고 너무 비싸요. 그러다 집을 사자니 집값도 정말 장난이 아니죠. 집값도 비싼 게 문제지만 지금 모기지 이자가 너무 비싸서 어, payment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애매하고 저것도 애매하고 상당한 목돈이 있어서 집을 구입하는 거기 때문에 아, 정말 이게 참 쉽지 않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집이라는 거는 문제가 뭐냐면 강제 참여 시장인 거예요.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뭐 아이들이든 어른이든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집 얘기를 하면은 다른 집이라는 자산을 얘기를 하자. 물론 로버트 기요사키는 집은 자산이 아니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음, 자기가 거주하는 집은 이제 자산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는 자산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집이라는 자산을 얘기를 생각을 해볼 때 문제가 음, 이 강제 참여 시장이다 보니까 남녀노소 정말 이 방송을 보는 모든 분들, 심지어는 아이들도 부모랑 똑같은 입장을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감정이 굉장히 많이 실려요. 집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주식으로 누가 뭐 대박 쳤다, 코인으로 대박 쳤다 그러면 어 거기에 대해서는 어 되게 잘했네, 뭐 그런가 보네 그러고 마는데, 야 누가 집을 많이 사서 <laughs> 야 부자 됐다 그러면은 어 야 그럼 투기했네, 어 투기하면 안 되지, 투기꾼들 잡아야지, 뭐 이런 얘기가 사실 들어갑니다. 우리가 그래서 감정을 좀 빼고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저도 부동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게 마흔 살 넘어서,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 전에 관심이 이렇게 없었지? 그게 부자 저의 차이긴 합니다. <laughs> 그래서 아, 좀 더 미리 관심을 가졌으면, 좀 더 지금 알고 있는 지식을 좀 더 미리 알았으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해봐요. 지금이라도 있는 게 다행인 거죠. 없는 것보다 나은 거니까. 자, 그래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집을 렌트를 하고 있는 사람, 집을 안 사고 렌트를 하시는 분들은 나는 주택시장에 관심이 없다. 그래서 나는 집을 사기보다는 뭐 영구 임대인 주택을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하우징에 들어간다든지 난 주택시장에 관심이 없어라고 하겠지만, 다시 얘기하면 집을 사신 분들은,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집을 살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주택이랑, 주택이란 시장에서 어, 상승 포지션에 이제 베팅을 하시는 거랑 똑같아요, 사실은. 물론 내가 베팅하려고 집을 사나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주식으로 흔히 얘기할 때 상승장에 주식을 사는 건 <laughs> 베팅이라 그러니까 또 이게 약간 도박 같은 느낌인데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상승장에 이제 자기 포지션을 두는 거거든요. 그리고 주식값이 떨어질, 주식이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공매도를 치는 사람도 있고요. 공매도를 칠 수 있는 인덱스 펀드에 돈을 넣는 사람도 있고, 아니 돈을 빼서 캐시를 갖고 있는 사람도 존재하죠. 자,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하우스, 하우스라는 마켓에서, 집이라는 어떤 그 마켓에서 이런 포지션이 존재하긴 해요. 집을 갖고 계시는 분들 본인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상승장에 베팅을 하신 것과 똑같고요. 그리고 집을 없거나 집이 없거나 렌트를 하시거나 나는 관심이 없어서 나는 평생 하우징 같은 데 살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산 가격이 오르지 않을 거라는 하락장에 베팅을 하신 거랑 같아요, 사실은. 왜냐면 집값이 지금 정말 우상향으로 지금 몇십 년 동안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한국에서는 뭐 여러 가지 책들 제가 사보진 않았는데 보니까 옛날 한양, <laughs> 한양 얘기, 조선시대 한양에서도 <laughs> 부동산 투자는 존재했고 사 대 성안이 집값이 비싸고 이런 얘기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이 밴쿠버도 보면은 예전부터 초기에 정착한 지역부터 다운타운이죠. 아니면 그런 지역부터 이제 집값이 올랐다는 것들 뭐 자명한 사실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집을 렌트할 것인가 정말 살 것인가, 이 문제는 항상 어, 감정이 많이 실리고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는 기사, 재밌는 기사 하나 와서 이것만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제목을 좀 재밌게 해주셨더라고요. 어, 칠억짜리 질문입니다. 이게 렌트하는 게 쌀까, 집을 사는 게 쌀까? 밴쿠버에서는 어, 피터 클레인하고 니키타 마틴이라는 분이 만든 기사예요. 원문, 이분들 원문 기사를 여기서 이제 갖고 온 건데, 주카사라는 곳에서 다니엘 크룩이라는 사람이 만든 기사예요. 보시면 렌트가 정말 너무너무 비싸. all time high, 가장 비싼데 이게 지금 집을 사는 게 좋을지 어떤 게 모기지를 페이하는 게 나을지 뭐가 좋을까 제목으로 기사를 만들었거든요. 뱅크 오브 캐나다에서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발생, 인플레이션 잡으려고 하는 거죠. 인플레이션 잡으려고 기준금리 계속 올리다 보니까 이게 집값이 조금 떨어지기는 했는데 이 인터, 이자율이 오르면서 이제 월세 이제 전가가 되다 보니까 월세가, 월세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집을 살려는 구매자들이 잠깐 한 템포 쉬어가는 의미로 렌트로 돌리기도 했고, 집값이 너무 비싸서 집을 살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렌트 마켓으로 들어오는 수요까지 생각해 볼 때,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비교를 해봤어요. 전국 도시별로 비교를 해봤는데 기준은 조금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콘도의 평균 가격을 따져봤을 때 어디는 렌트하는 게 좋은지 어디는 집을 사는 게 좋은지를 따져본 거예요. 따져보니까 토론토 같은 경우는 렌트비는 조금 쌉니다. 이천삼백 불인데 집값은 더 비싸요. 이천칠십칠만 불에 가깝습니다. 근데 모기지는 따져보면 삼천삼백 불 낸대요. 모기지를 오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음, 모기지 하는 게 사십사 점 팔일 퍼센트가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론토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렌트하는 게 조금 싼 거죠. 근데 제 입장은 좀 달랐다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은 모기지를 내더라도 반은 이자지만 반은 원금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사십사 퍼센트가 비싸지만 그래도 어, 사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우리가 살고 있는 밴쿠버입니다. 밴쿠버는 방 한 개짜리가 이천칠백 불, 전국 일 등입니다. 최고예요. <laughs> 근데 집값은 조금 싸요. 토론토보다는 칠십삼만 불 가까이 되다 보니까 어, 렌트를, 모기지를 내면 삼천백오십구 불입니다. 그래 따져보니까 집을 사는 게 십오 퍼센트 정도만 비싸요. 그러면 이게 훨씬 더 이익 아닙니까? 그죠? 저는 좀 더 내긴 하지만 감당할 수 있다면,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다면, 왜냐하면 모기지 반은 원금이다 보니까 훨씬 더 집 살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에는 막 삼십삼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굉장히 비싸요. 근데 오타와도 구 점 오이 퍼센트 조금 떨어졌습니다. 밴쿠버도 십사 퍼센트. 이러면 집을 사는 게 맞죠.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물론 사람마다 기준도 다르고 생각한 것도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이런 표를 돌려서 계산해 봤을 때도 밴쿠버 지역 그리고 오타와 지역은 분명히 집을 사는 게 맞다. 런던, 온타리오 런던도 그러네요. 근데 여기 보시면 또 재밌는 게 캘거리, 위니펙, 에드먼튼, 사스카추안은 집을 사는 게 훨씬 싸요. 렌트 비용보다 렌트가 천사백팔십 불인데 콘도 전체 중간 가격이 이십칠만 칠천 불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기지가 천이백 불밖에 안 내요. 그러다 보니까 모기지를 내는 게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쌉니다. 이러면 무조건 집을 사야죠. 근데 다시 얘기하면 캘거리, 위니펙, 에드먼튼, 사스카추는 지금 저기다가 집 사서 렌트 주면 훨씬 이익인 거예요. <laughs> 물론 많은 사람들 중에 야, 누가 렌트를 뭐 임대 수익만 생각하냐, 나중에 추후에 오르는 이걸 price appreciation이라고 부르는데 어, 부동산 가격 상승을 노리고 들어가는 거지 누가 그렇게 하냐라고 할 수는 있겠죠. 사람마다 기준은 다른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론 뭐 캘거리 이런 지역이 굉장히, 제가 살다 온 캘거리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집가격이, 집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추후에 상승할 힘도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현재 렌트비가 굉장히 괜찮은데 집값은 싸다 보니까 캘거리, 위니펙 요런 지역들은 지금 집 사서 렌트 주면 확실히 이익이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제가 며칠 전에 소개시킨 대로 비씨주, 온타리오의 투자자들이 지금 캘거리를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또 문제가 뭐냐면 요즘에 여기 토론토 중앙일보입니다. 성지혁 기자님이 쓰신 기-, 기사예요. 자, 은행권 모기지 대출 이자 인상 러쉬가 된다고 합니다. 기준금리 추가 인상도 지금 요번 달 말이죠. 요번 달에 또 열리는데, 회의가 열리는데 인상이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부분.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티디뱅크도 모기지 대출 이자를 오 점 오구 퍼센트로 상향 조절했다고 합니다. 이게 오르면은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오를 것 같아요. 자, 다른 기사를 보니까 지금 인플레이션이 조금 꺾였죠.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꺾였어요. 지난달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좀 되면 당연히 경기 침체가 좀 오면서, 어, 기준금리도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어떤 희망을 갖고는 있어요. 또 반면에 지금 밴쿠버의 부동산 밴쿠버의 기사입니다. 밴쿠버 주택 착공 이십삼 퍼센트 급감, 부동산 수요마저 식는다. 부동산을 이 집을 만들어서 파는 그 건설사 입장에서도 이런 사람들도 돈이 많아서 이게 땅을 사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똑같습니다. 이 사람들도 모기지를 받아서 땅을 사고 건설을 좀 하고 거기를 refinance 해가지고 이 정도 졌으니까 수익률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그거를 valuation이 커졌잖아요. 그걸 통해서 좀 더 차입을 얻어서, 쉽게 말해서 빚을 좀 더 은행에서 빚을 얻어서 그걸로 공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주택을 팔아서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랑 조금 다를 건 없, 개인들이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건설사들도 지금 뭐 인건비 증가, 그리고 건설 자재비 인상, 그리고 모기지 인상이 굉장히 힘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택 착공도 굉장히 많이 줄었다. 이런 건 이제 이런 게 장기화되면 장기적으로는 어, 공급에 좀 문제가 생기긴 하겠지만 뭐 당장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꼭 그렇게 될 거라고 볼 수는 없으니까 일단 뭐 그렇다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렌트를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집을 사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재밌는 기사가 좀 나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